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겨우내 얼어붙었던 만물이 소생하는 생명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예수님의 생명을 공급받아 더욱 성장하고 전도로 풍성한 열매 맺기를 바랍니다. 제오십일 차 목회자 부부 영적 세미나가 지난 이월 이십삼일부터 삼박 사일간 진행됐습니다. 참석한 목회자들이 자신의 영혼뿐만이 아닌 성도의 영혼까지 책임진 목회자로서 신앙생활을 점검하고 주님만 일하시게 하는 목회를 다짐하는 시간이었는데요. 이 소식 강유희 기자가 전합니다.
두 달간의 동계성회의 마지막 일정인 제오십일 차 목회자 부부 영적 세미나가 국내외 수많은 목회자 부부가 참석한 가운데 흰돌산 수양관에서 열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강사 윤석전 목사를 통해 목회자들에게 나는 왜 지옥 갈 수 있는 대상자로 보지 않는가라는 질문을 던지시고 목회자로서 신앙생활의 기본을 지키지 않고 있음을 낱낱이 지적했습니다. 윤석전 목사는 성령의 감동에 따라 교회는 담임 목사들의 영적인 상태가 성도들의 신앙생활에 그대로 드러난다고 전하며 목회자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교회와 성도들도 기도하지 않고 목회자들이 능력이 없으면 교회와 성도들도 능력이 없으며 목회자들이 전도하지 않으면 교회와 성도들도 전도하지 않고 목회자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교회와 성도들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며 목회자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불순종하면 교회와 성도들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다라고 영적인 실태를 지적하며 목회자들의 타락을 회개하라고 애절하게 설교했습니다. 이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이기까지 수많은 영혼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의 뜻대로만 목회를 해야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를 지옥으로 끌고 가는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목회를 하려면 그 음부의 권세를 알고 보는 영안이 열려야 하고 죄를 짓게 하는 마귀의 역사를 민감하게 느끼는 영감이 있어야 하며 죄로 인해 죽어가는 성도들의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생명의 영력이 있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세미나에 참석한 모든 목회자들은 지난달 자신들의 목회의 실패가 빛 되신 말씀을 통해 여실히 드러나자 가슴을 치며 통곡하고 회개했습니다.
우리 교인들에게 뭐 좀 이렇게 해라 하는 것보다는 먼저 솔선수범 보이고, 그래서 교인들이 목회자를 보고 따라올 수 있도록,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게 예수님 방법인데 알면서도 놓치고 그게 못 살았는데 이번 기회에 그런 다시 한번 좀 각인할 수 있는 막 그런 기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한번 가져봅니다.
어, 기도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이 불을 붙여주시고 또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는 불을 붙여주시고, 또 이번에 특별히 그 왕권에 대해서, 예수님의 왕 되심에 대해서, 우리가 종됨에 대해서 아주 강조를 많이 해주셔서 우리가 평소에 주님이라 주님이라 부르고 있지만도 우리 생활에 참 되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정말 그 왕에 대해서 왕권을 인정하시는 하는 이런 말씀에 대해서 너무 어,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충격을 받고 큰 은혜를 받고 내려갑니다.
이번 목회자 부부 영적 세미나를 통해 점점 혼탁해져가는 한국 교회가 주님의 몸된 교회로 바로 세워지고 전 세계에 주의 복음이 널리 전파되는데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목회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더불어 각자의 목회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뜻, 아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성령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여 단 한 사람도 지옥 가지 않도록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의 정신을 이뤄가는 주의 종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강윤희입니다.
생명력 있는 말씀을 듣고 영적인 힘을 공급받고자 해외 목회자들이 수십여 시간의 비행을 거쳐 이곳 흰돌산 수양관을 찾았습니다. 사모함과 영혼구령에 대한 사명감만큼이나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가 넘쳐났는데요. 해외 목회자들이 어떠한 은혜를 받았는지 김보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올해도 변함없이 세계 곳곳의 수많은 해외 목회자들이 목회자 부부 세미나에 참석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점점 세속화되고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는 교회들. 이러한 현실 속에서 해외 목회자들의 영적인 갈급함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맡겨진 성도를 살리기 위해 내 영혼이 먼저 살아야 한다는 각오로 한자리에 모인 해외 목회자들은 삼 박 사일간의 말씀을 통해 오직 예수의 능력만이 교회와 성도 그리고 목회자 자신이 살 길임을 고백했습니다.
This is a seminar uh, especially designed for ministers and pastors.
이번 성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저를 목회자로 세우신 이유는 성도들을 사랑하고 섬기기 위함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And uh, I found this uh, seminar very, very important.
저 자신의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되돌아보며 목사라는 직분으로 성도들을 지배하려고 했던 것과 목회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지 않아 많은 실수를 범한 것을 회개했습니다.
Um, this seminar uh, has actually been designed to get pastors to re reflect upon their ministry, uh, especially in their personal life.
목회자들이 변화되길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이 윤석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Uh, it is important that uh, ministers
정말 귀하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Pastor Yong's message was very nice.
윤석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목회자인 내가 영적인 능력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It was uh, really encouraging, and
He's a really spiritual man.
목사가 영역이 있어야 성도들을 살릴 수 있고 교회를 살릴 수 있고 성도들도 능력을 갖고 죄를 알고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These days, many preachers don't have a spiritual power, he really has got a spiritual power. So what I learned from his message, we shouldn't go on the flesh, but we should go on spirit.
저는 지금껏 이런 영적인 말씀을 한 번도 들어본 적도 만나본 적도 없습니다. 엄청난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Uh, the message was very, very good.
이번 성회는 저에게 특별한 은혜였습니다. 제 삶, 제 목회 가운데 잘못된 것에 대해 많은 것을 보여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And the Lord has really blessed me. It was a really privilege after so many years to be in the conference of pastors like this one.
하나님 앞에 다 고백함으로 인해 많은 죄들을 회개했습니다. 이번 성회는 제가 사십 년 이상 목회하는 동안 알고 배운 것, 그 이상의 영적인 것들을 깨닫고 알게 해준 기회였습니다.
And I have received a lot of blessings. As I was confessing to the Lord, I realized that I've got loopholes in my life, and I've rectified them when God was speaking to me.
남아프리카의 목사님들이 윤석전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성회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무엇으로 목회해야 하는지, 어떤 기도 생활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충성해야 하는지 깨달았습니다.
Uh, I'm very blessed uh, by this uh, conference. Uh, particularly yesterday, I was very touched by what uh, Pastor Yun said about how to uh, perform our ministry.
특히 목회자들이 기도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기도를 해야 생산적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질 수 있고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Uh, he talked about uh, prayer life and dedication, life of dedication.
말씀으로 돌아가자. 예. 어, 윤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신학보다는 성경 말씀, 그 말씀 속에서 들려오는 그 성령의 음성, 그 음성이 우리가 좀 분별할 줄 알고 그 분별력 가운데 주님의 음성 가운데 최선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그런 주님의 계명을 아, 더욱더 좀 목회에 접목하고 싶은 생각이 어, 제 어, 마음이 그 결단입니다.
ဝိညာဉ်တစ်လုံးကို တန်ဖိုး ထားရ တဲ့ ဒီစိတ်ပေါ့ နော်အဲ့ဒါ ဆရာ ဆရာယုံကို တွေ့တဲ့အခါမှာမှပို ပြီးတော့မှ ခံစား ရတယ်ပေါ့ နော်ဒါကြောင့် ဘုရားသခင်ကဒီ သင်တန်းအဖြစ် ဝိညာဉ် တွေကိုတန်ဖိုး ထားဖို့ ပြီးရင်ကျမရဲ့ဝိညာဉ် တစ်လုံးကိုလည်း ဘုရားသခင်က ဘယ်လောက်တောင်ချစ် တာလဲဆို ဒီ ဟာကိုလည်းခံစား ရပါတယ် နောက်တစ်ခု က ခေါင်းဆောင် ရဲ့အသက်တာပေါ့ ကျမက
이번 성회를 통해 한 영혼을 아주 많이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비록 사역을 하고 있지만 제게 그 영혼 구령의 열정이 부족하다는 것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내 뜻대로 신앙생활했던 모습이 보여지면서 영적 소경인 나 자신을 발견했고 회개했습니다.
육신 이끄루 사망, 그리고 그것은 죄, 그리고 그것은 멸망, 이렇게 적어는 놨는데 그 뒤에서 역사하고 그 뒤에서 조종하는 그 존재가 마귀라는 것까지는 더 파고들지 못하였던 것, 더 실상을 보지 못하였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주실 때 정말 어, 저는 한 방 맞은 것 같았습니다. 그렇구나. 내 육신의 생각이 내게서 나오는 것 같았는데 마귀가 주는 생각이었구나. 귀신의 역사였구나라는 것을 어, 들었을 때는 이제까지 나름대로 생각했던 부분들이 어, 허물이 벗겨지듯이 그렇게 벗겨져 나가는 그러한 충격과 은혜가 있었습니다.
이번 성회를 통해 영적 동력을 얻은 해외 목회자들이 각자의 나라에서 복음의 통로가 되어 세계 열방에 예수 몰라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주의 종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김보리입니다.
그 밖에 간추린 소식입니다. 성도의 가정마다 직접 찾아가 주님의 축복의 말씀을 전하는 춘계 대심방이 시작됐습니다. 지난 삼월 오일 궁동과 인천 지역에서 첫 번째로 열린 심방 예배에서 윤석전 담임 목사는 주님이 찾아오셨다는 마음으로 예배드리라고 전하면서 말세의 때에 반석 같은 믿음으로 마귀의 궤계를 이기고 회개하라고 애절하게 선포했습니다. 또 성도마다 일일이 안수하고 위로했습니다. 춘계 대심방은 오월까지 전 교구와 기관에 걸쳐 이루어질 예정으로 사모하며 기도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청년회는 지난 이월 이십이일 복음 스피치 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청년회가 말씀으로 바로 서고 전도의 일꾼을 배출하여 부흥하기를 바라며 기획된 복음 스피치 대회에서 출전자들은 구원, 보혈, 전도, 성령, 회개, 안식일과 성일, 기도, 침례 등 여덟 가지 주제 중에 현장에서 하나를 뽑아 복음을 전해 복음과 은혜를 거침없이 말하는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이날 대상에는 조영훈, 최우수상은 신윤아 청년이 수상했고 노트북, 세탁기 등 푸짐한 상품이 수여됐습니다. 칠십이 여전도회가 지난 이월 이십팔일 월드비전 센터에서 전도 초청 잔치를 열었습니다. 이날 갈릴리 찬양팀의 미니 콘서트가 진행됐으며 권성우 목사의 권면의 말씀 후 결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회원들이 손수 준비한 음식과 선물들로 교제를 나눴습니다. 오직 구령의 열정으로 기관 식구가 한마음이 된 이번 행사는 태신자들을 위한 릴레이 금식 기도와 새벽 예배로 준비됐습니다. 기도와 더불어 전화와 심방을 통해 전도 대상자 스물아홉 명과 관리회원 세 가정이 초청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시간이 됐습니다. 대학청년회는 이천십오 년도 새학기를 맞아 캠퍼스 전도를 진행했습니다. 각 대학교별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날짜에 맞춰진 이번 전도는 새내기들에게 연세중앙교회 캠퍼스 연합기도 모임 에스크를 소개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더불어 지방에서 올라와 교회를 찾고 있는 학생들에게는 우리 교회를 안내했습니다. 대학청년회는 삼월에 있을 문화행사에 이들을 초청하고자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월 마지막 주 토요일엔 연합청년회가 노량진 성전을 거점으로 학원가 일대에서 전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청년들에게 관심을 끌 만한 네일아트, 마사지, 캘리그라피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전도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후 네 시 반부터 노량진 성전에서 청년회가 준비한 찬양 및 성극, Who Am I를 공연했습니다. 청년회 담당 윤대곤 목사는 나라는 존재는 영혼의 때를 위해 살아야 하는 영적인 존재라고 전했습니다. 청년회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고자 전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실천목회연구원 및 사모대학 이천십오 년 봄학기가 지난 이일 흰돌산 수양관에서 개강했습니다. 강사 윤석전 목사는 개강 첫날부터 목회의 성패는 목회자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음을 강조했으며 주인 되신 하나님의 명령에만 순종하여 움직이고 전지전능하신 예수의 능력과 정신으로 영혼 살려내는 종이 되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실천목회연구원 및 사모대학에 참석한 모든 목회자들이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 주인 되신 주님 일에 크게 쓰임받는 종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전하는 소식입니다. 지역 주민을 위한 무료 한방진료 및 이미용 행사가 매월 첫째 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목양센터 이 층 중보기도실에서 열립니다. 지역 주민 전도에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법률 세무상담국이 매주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월드비전센터 오백십일 호에서 법률 상담과 세무상담 시간을 갖습니다. 상담이 필요한 우리 교회 성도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증인된 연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이 땅에 불신자가 있는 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해 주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계속되는 사역 가운데 성령 충만함과 영육 강건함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사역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연세중앙교회와 성도들을 사용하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